안녕하세요. 청춘서가의 대표 저자로 활동하는 신작 신영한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책 콘셉트, 주제 정하기 과제 잘 하셨나요? 잊지 말고 꼭 카페에 과제 올려주시고요. 오늘은 드디어 이제 우리가 콘셉트를 잡았으니까 그 첫 번째 단계로 독자, 누구를 위한 책을 쓸 것인가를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육하 원칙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뭐죠? 네, 바로 who, 누가, 언제, 어디서, 누가가 가장 먼저 나오죠? 네, 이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를 위한 책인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바로 요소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이제 독자, 타깃 독자를 정할 때 고려해야 할 세 가지 주요 요소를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남녀노소. 뭔가요? 네, 나이를 고려하는 겁니다. 어떤 나이대 사람이 이 책을 읽을 것인가, 이거를 고민하는 것이죠. 두 번째, 뭘까요? 바로 남녀노소 이렇게 나와 있는데 거기에 있던 남녀. 네, 첫 번째는 노소, 나이였고요. 두 번째는 남녀. 남자가 읽을 것인가, 여자가 읽을 것인가. 요거 중요하죠. 성별입니다. 나이, 성별. 자, 이거 누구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요소 맞죠? 네, 이 두 가지를 꼭 고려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요새 왜 그런 거 있죠. 왜 친구들끼리도 만나서 대화할 때 결혼한 친구들은 막 결혼 얘기하고 애들 얘기하고 하지만 결혼 안 한 친구들은 또 이제 이렇게 할 얘기가 없고 막 그래요. 요새는 그래서 결혼 유무나 아이 유무 이런 것도 하나의 독자를 판별할 때 고려할 요소가 되겠습니다. 뭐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공부법 책을 쓰고 싶으니까 누가 10대 청소년들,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저는 주 독자층이 될 것 같습니다. 주 독자층. 그리고 확대 독자층은요, 그 10대 청소년들의 학부모님들, 그쵸? 아이들 지도하고 좀 이렇게 알려주고 해야 되니까 학부모님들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또 확대 독자층은 이 아이들을 지도하는 교육 관련 종사자, 뭐 선생님들 있죠? 뭐 학원 강사분들 다 포함해서 이 책을 읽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독자층을 주 독자층과 확대 독자층으로 나눠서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죠.
자, 나이도 지금 했고요. 남녀는 뭐 상관없죠. 남자든 여자든 이런 경우는. 그리고 이제 뭐 결혼 유무도 솔직히 이거는 좀 크게 상관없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육아 서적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중요하겠죠. 자기가 쓰려는 책의 분야에 맞게, 책의 주제에 맞게 이 세 가지 이상의 요소들을 한번 고려해서 독자를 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독자를 정했으면요, 뭘 하시면 되느냐? 또 우리는 이 책을 쓸 때 이 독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쓸 것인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자, 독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게 뭘까요? 독자가 만약에 뭐 약간 학생들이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좀 간결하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정하고 싶어서 부드럽게 하기보다는 좀 간결하게 하는 거죠. 첫 번째는 바로 문체나 말투를 정하는 건데요. 저는 뭐뭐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약간 반말 모드, 반모죠, 반모. 하지만 반말 모드지만 그래도 간결하게 쓰니까 약간 강력한 어투로 쓰고 싶어서 그렇게 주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제가 책을 여러 권 썼는데 학부모용은요, 약간 부드럽고 제가 약간 존댓말 하듯이 이렇게 존중하듯이 존댓말로 뭐뭐 합니다, 뭐뭐 해야 해요 이런 식으로 또 쓰거든요. 자, 이렇게 내가 쓰려는 책의 주제가 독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문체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문체나 말투를 정하시고요. 두 번째, 자, 독자를 정했으니까 우리가 보통 착각하는 게 뭐냐면 책을 쓸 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주로 쓰면 되겠지 생각을 많이 하지만 책을 쓸 때는 독자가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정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독자들이 원하는 내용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저는 10대 청소년 학생들이, 수험생들이 원하는 내용이 뭘까 공부법에서 생각을 해봤어요. 이런 게 있을 것 같더라고요. 공부할 때 마인드셋 어떻게 정해야 될까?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해야 될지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고, 또 공부의 구체적인 방법들, 그런 스킬이 필요할 것 같았고, 또 이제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뭐 이런 것도 좀 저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독자들이 필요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해봤어요. 여러분도 이따 과제로 하셔야 되고요, 이거. 자, 이제 마지막으로 독자를 고려해서 책을 쓸 때 세 번째인데요. 첫 번째는 문체와 말투, 두 번째는 그 책에 들어갈 내용, 독자가 원하는 내용, 세 번째는 무엇이냐? 자, 어휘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자, 전문 서적은 어쩔 수 없이 전문 용어가 들어가야 돼요. 하지만 전문 서적이 아닌 이상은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될까요? 이건 공통이에요. 웬만하면 쉽게 초등학생이 읽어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의 를 쓰는 게 좋습니다. 네, 물론 이제 약간 전문 서적을 쓰신다면은 용어를 쓸 수밖에 없어요. 대신 잘 풀어주시고 각주에 풀어주시고, 네, 이런 것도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네, 어휘를 어떤 식으로 내가 가져가고 책에 넣을 것인가, 이 세 가지 요소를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두 가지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과제로. 첫 번째는 뭐냐면요. 자, 독자층이 누군지를 주 독자층과 확대 독자층을 정하십시오. 그리고 그 독자들에 맞게 문체나 말투, 그 다음에 들어갈 내용, 그 다음에 어휘는 어느 수준까지 내가 활용할 것인가를 정리해서 이렇게 작성해서 카페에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의 과제는 이 두 가지 미션이니까 기억하시고 꼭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청춘서가의 대표 저자로 활동하고 있는 신작 신영환 작가였고, 매일 글을 쓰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매일 글 쓰고 이렇게 미션 실천하면서 책을 출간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